안녕하세요, 김영수입니다. 지금 제 뒤로 천사대교와 신안의 여러 섬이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는 천사의 섬으로 유명한 신안군 내에 있는 송공항입니다. 대기점도로 들어가는 배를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은 대기점도부터 소기점도, 소악도, 진섬, 딴 섬으로 연결되는 십이 킬로미터의 기적의 순례길을 걸을 예정입니다. 모세의 기적처럼 하루에 두 번 열리는 바닷길을 이용해서 걷게 되는 트레킹 코스이고요. 트레킹 코스 위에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예배당이 있습니다. 송공항은 내비게이션에 송공항을 검색하시면 되고요. 대중교통편은 목포역과 신안구청에서 백삼십 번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송공항에서 대기점도로 들어가는 배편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섯 시 오십 분, 아홉 시 삼십 분, 열두 시 삼십 분, 십오 시 십 분입니다. 나올 때는 소악도 선착장에서 타야 되는데요. 아침 여덟 시 이십오 분, 십사 시 오 분, 십육 시 사십오 분이니까요. 배편을 꼭 기억해 두십시오. 대기점도로 가는 배편에 오릅니다. 앞쪽에는 자동차를 실을 수 있고요. 뒤쪽에 온돌이 있어서 이곳에서 쉬면서 대기점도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하얀 물보라를 일으키면서 송공항과 이별을 하고 있고요. 천사대교 밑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빨간 천사대교의 빛이 파란 하늘하고 대비가 되어서 더 붉게 보입니다. 앞쪽에 드디어 대기점도 선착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처인 베드로의 집이 보이고 있는데요. 푸른색 지붕과 흰 해벽으로 되어 있어서 이국적인 감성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스 산토리니가 생각나는데요. 정말로 비슷한 느낌입니다. 예배당 안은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평을 넘지 않은 아주 작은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열두 개의 예배당이 다 두 평을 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기도처인 베드로의 집에서 종 한 번을 치고 기적의 순례길을 시작합니다. 마지막 가룟 유다의 집에서 열두 번의 종을 치면 기적의 순례길이 끝나게 됩니다. 베드로의 집에서 삼백 미터를 걸으면은 자전거 대여소가 있습니다.
걷기 불편하신 분들이거나 물때로 인해서 빨리 여행을 해야 되는 경우에 자전거로 여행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전기 자전거를 대여할 수가 있고요. 자전거 대여료는 만 이천 원입니다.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자전거가 휴무라고 하니까요. 이 점도 꼭 기억해 두십시오. 두 번째로 만나게 되는 건축미술 작품은 안드레아 집입니다. 길 고양이가 앞에 있는 것이 인상적이고요. 안드레아 집 뒤편으로 보이는 섬이 병풍도입니다. 아시죠? 병풍도는 가을에 붉게 물드는 맨드라미로 너무나도 유명한 섬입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대기점도에서 병풍도로 이어지는 노두길인데요. 이 노두길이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천사 미터입니다. 신안군의 천사 개의 섬하고 정확하게 일치되는 거리입니다. 병풍도와 대기점도 사이의 노두길을 감상하고 계속해서 순례길을 이어갑니다. 대기점도에는 이렇게 많은 민박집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게 맨드라미거든요. 한창 진 다음인데도 붉은 모습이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저 뒤편으로 보이시죠? 노두길과 병풍도가요. 세 번째 야고보의 집을 가기 위해서는 오른쪽 논둑길을 잠시 걸어야만 합니다. 논둑길이 끝나는 지점에 야고보의 집이 있는데요. 야고보의 집은 양쪽 기둥이 로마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번째 요한의 집으로 갑니다. 이정표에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다라고 하는데요. 이 이정표는 세 번째 야고보의 집 갈림길에 있는 이정표하고 서로 바뀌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서 요한의 집까지는 사백 미터입니다. 폐교에는 이중섭 회고전을 하고 있어서 잠시 천재아가 이중섭 회고전을 감상했습니다. 요한의 집이 백 미터 남았습니다. 지붕이 빨갛게 색칠해진 것이 너무나도 인상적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앞쪽에 돌담이 있잖아요. 돌담 위에 예쁜 동백이 피었습니다. 빨간 동백과 빨갛게 칠해진 지붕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어느 쪽이 더 아름답나요? 요한의 집에 도착을 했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남성을, 그리고 문은 여성을 상징했다라고 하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틈새 사이로 맨드라미가 보이고 맨드라미 뒤에 묘소가 하나 있습니다. 맨드라미를 따라서 묘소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요한의 집을 기증하신 할아버지의 아내이신 할머니의 무덤이 있습니다. 이 무덤에서 요한의 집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할머니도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계시겠죠? 그리고 땅을 기증한 할아버님도 건강하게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쪽에 대기점도에서 소기점도로 넘어가는 노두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필립의 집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통적인 프랑스 남부의 건축 양식을 그대로 따랐는데요. 내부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십자가가 창을 통해 들어옵니다. 소기점도로 건너와서 아름다운 해안길을 따라갔다 보면은 저수지가 있는데요. 저수지 한가운데에 바르톨로메오 집이 있습니다. 저수지 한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먼 발치에서 구경만 하고 다음 일곱 번째 집으로 넘어갑니다. 일곱 번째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밭길을 걸어야 하는데요. 밭 옆에는 아직도 남아있는 김장 배추가 있고요. 일곱 번째 집 토마스의 집입니다. 첫 번째 베드로의 집과 같이 흰색과 푸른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푸른색은 베드로의 집보다는 더 신비로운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 안료를 모로코에서 가져왔다라고 하는데요. 정말로 독특한 색이 나고 있습니다. 파란 하늘과 푸른 문이 인상적인 풍경을 뒤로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길 중간에 신안의 아름다운 섬을 바라볼 수 있는 벤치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스마트폰을 꺼내서 멋진 풍경을 사진에 담습니다. 소기점도에서 소악도로 넘어가는 길목에는 신안군 관광협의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게스트하우스와 식당이 있습니다. 물때가 맞지 않아서 일 박을 해야 될 경우와 일 박 이 일로 여유롭게 기적의 순례길을 걸을 경우에 이곳 게스트하우스와 식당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식당의 메뉴는 백반정식, 제육볶음, 김전, 흑산도 홍어회고요. 매주 수요일에 쉽니다. 여덟 번째 마테오의 집을 보고 있는데요. 소기점도와 소악도를 연결하는 노둣길 가운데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밀물 때에는 바닷물에 노둣길이 잠기고요. 썰물 때에는 노둣길이 드러나기 때문에 썰물 때에만 이곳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기적의 순례길을 걷기 위해서는 반드시 바닷물때를 확인해야만 하고요. 만조를 기준으로 전후 두 시간은 노둣길이 바닷물에 잠겨서 섬에 갇히게 됩니다. 바닷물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노돌길 윗자락까지 올라왔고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은 노돌길이 바닷물에 잠길 것 같아서 마음이 조금 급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테오의 집을 잠시 보고 가기로 합니다. 위에 있는 황금빛 노란색 돔 때문에 저는 러시아 정교의 예배당이 떠올랐는데요. 금빛 양파 모양을 상징했다라고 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은 바깥쪽으로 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바다 풍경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바닷물이 차오르는 노들길을 아슬아슬하게 건너왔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건너온 노들길이 바닷물에 잠기고 있고요. 그 뒤로 마테오의 집과 소기점도의 게스트하우스하고 식당이 보이고 있습니다. 밀물에 차오르고 있는 마테오의 집을 넋을 놓고 바라보고 있는데요. 평상시에는 볼 수 없는 풍경이라서 이색적이고 색다릅니다. 파도와 커다란 물고기를 형상화한 아홉 번째 작은 야고보의 집을 보고서 소악도에서 진섬으로 넘어갑니다. 열 번째 유다 타데오의 집은 각기 다른 네 개의 지붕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이채로웠습니다. 열한 번째 집 시몬의 집입니다. 별칭으로 사랑의 집인데요. 이곳은 지금 보는 것과 같이 탁 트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개선문을 통과하면 아주 멋진 서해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이곳에 꼭 앉아 보십시오. 푸르른 대나무 숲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열두 번째 가롯 유다의 집으로 향합니다. 앞쪽에 딴 섬이 보이고 있는데요. 밀물때라서 바닷물이 넘치기 때문에 딴 섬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먼 발치에서 가롯 유다의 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롯 유다의 집에서 열두 번의 종을 쳐야 기적의 순례길이 완성되는데요. 아쉽게도 오늘은 기적의 순례길을 완성하지 못했네요. 다음에 시간을 내서 다시 한번 와서 열두 번의 종을 꼭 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순례길을 다 걷고서 소악도 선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네 시 사십오 분 마지막 배를 타고서 송공항으로 되돌아갈 생각입니다. 마지막 열두 번째 예배당은 밀물 때문에 방문하지 못했는데요. 먼 발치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더 애틋하고 그리움이 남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기적의 순례길을 걸은 다음에 송공항 주변에 가볼 만한 여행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분재정원, 자은도 무한의 다리, 동백 파마머리 벽화, 안자도 퍼플섬, 비금도 그림산 핫해변인데요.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안군을 대표하는 관광여행지 보라해 퍼플섬입니다. 안자도, 박지도, 반월도를 연결하는 수상데크로 되어 있고요. 삼 점 오 킬로미터, 한 바퀴를 도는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보라색을 입고 오면 공짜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퍼플섬 검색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자은도 무한의 다리입니다. 내비게이션에 무한의 다리 검색하시면 되고요. 퍼플섬처럼 해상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자은도, 구리도, 할미도까지 갔다가 되돌아오게 되는데요. 왕복 이 점 팔 킬로미터, 한 시간을 예상하시면 되고요. 무한의 다리 출입구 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너무도 멋진 동백나무 터널이 있습니다.
키 큰 동백나무 터널을 통해서 동백을 구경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는 키 작은 동백이 뒤로 마늘과 대파와 어우러져서 붉은색, 녹색의 색의 대비가 확실합니다. 저는 제주 느낌이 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겨울철 꼭 방문해 보십시오. 이 풍경을 놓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사대교를 건너와 퍼플섬 무한의 다리가 갈라지는 기동 삼거리에 있는 동백 파마머리 벽화입니다. 우리나라에 수많은 벽화마을이 있지만 단 하나의 벽화로 가장 유명세를 얻고 있는 곳입니다. 네 번째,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림 같은 풍경을 보여주는 비금도 그림산입니다. 이곳은 암태도 남강항에서 배를 타고 사십 분 정도 가야만 하고요. 출발지인 상암마을에서 지금 보이는 투구봉까지는 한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내려오는 데는 사십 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그림산 투구봉을 본 다음에는 드라마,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하트해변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 하트해변도 꼭 구경하십시오. 다섯 번째는 천사섬 분재정원입니다. 십이월 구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겨울꽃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애기 동백을 볼 수 있는데요. 이만 그루가 식재되어 있다라고 하니까요. 겨울철에 꼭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적의 순례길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사랑의 집이었습니다. 오후 햇살이 바다와 만나서 반짝이는 풍경이 너무나도 좋았는데요. 이 풍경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